이번 과정에서는 퇴직연금 제도에 대한 이해와 임금 피크제에 대해 살펴보고 보다 똑똑하게 퇴직연금을 관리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땡땡회사 입사 동기인 오십오 세의 A씨와 B씨는 임금 피크제로 인해 회사에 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약 삼십여 년간 성실하게 일한 탓에 회사에서 인정받는 선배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둘의 성격은 달랐는데 A씨의 경우는 평소 주변 사람들의 정보를 늘 귀담아 듣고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는 늘 찾아보면서 분석을 해보는 성격이었고, B씨의 경우는 예전에 지인의 추천으로 주식을 했다가 크게 손해본 기억이 있어서 남의 말을 쉽게 믿지 못하는 성격이었습니다. 외부에서 회사로 퇴직연금 관련해서 교육이 있어서 희망자는 들으라고 했을 때도 A씨는 꼼꼼하게 메모하면서 들었고 B씨는 아예 들으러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그 둘은 삼 년 더 일을 하고 퇴직을 하게 되었는데 B씨는 이억 사천여만 원 정도를 수령하게 되었고 A씨는 삼억 이천여만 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학습에 앞서 오늘의 학습 내용과 학습 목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퇴직금과 퇴직연금제도, 그리고 정년 연장을 위한 임금 피크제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시간을 통해 어떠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도 살펴보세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께 퀴즈를 내볼게요. 퇴직연금에 관한 질문입니다. 각 질문은 삼 초 안에 대답해 주세요. 첫 번째, 퇴직금 제도와 퇴직연금 제도는 같은 말이다. 두 번째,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한 근로자도 퇴직금 중간정산이 가능하다. 세 번째, 퇴직금이나 임금은 지급 사유가 발생한 당일에 지급하는 것이 원칙이다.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정답은 No.
퇴직금 제도는 사내 예치된 자산으로 유동성이 자유롭지만 퇴직급여 수급권 보호가 미흡하고, 퇴직연금 제도는 사회에 예치된 자산으로 유동성이 없지만 수급권 보호면에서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 정답은 No. 퇴직금 중간정산은 퇴직금 제도에 가입한 근로자에 한하여 허용되는 제도로서 퇴직연금에 가입한 근로자에게는 퇴직금 중간정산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대신 경우에 따라 담보대출 및 중도인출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정답은 No. 지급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지급이 이루어지는 것이 원칙이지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당사자 간의 합의에 따라 지급날을 연기시킬 수 있습니다. 임금 및 퇴직금은 받을 권리를 삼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로 인하여 소멸되기 때문에 유의하여야 합니다.